어떤 거 만들고 계세요?
맛있어.
응?
간, 간 좀 보세요.
우와, 막 한 거야.
예, 예, 막간 좀.
오, 아 뜨거워, 너무 뜨거운데요?
간 좀 보시오.
음, 맛있어요. 권사님 너무 맛있어요. 간이 딱 좋은 것 같아요. 짭조름하고.
아, 그래요?
네.
기름 보면 지금, 기름 짝 따라내고 해요. 튀겨지다시피 했어.
이거 엄청 매콤하네요.
그래서 아이, 너무 맛, 맛있게 먹어야 돼.
해물이 엄청 많이 들어갔어. 진짜 맛있어요.
많이 됐어.
응.
맛있게, 맛있게.
권사님 뿌려주셔.
오징어 들어가고.
나 양 조절 못해.
제가 뿌려볼까요? 이번에는?
응.
아니에요?
아, 양을
응. 우와.
이 정도면 되, 되냐?
오징어, 새우, 그리고 뭐 들어간 거예요? 고추, 부추,
이 정도 된 것 같은데?
응, 응. 파, 마늘,
파, 마늘, 전분.
응, 전분, 청양고추.
우와. 어. 진짜 다양하게 들어가.
해갖고 고기가 지지면서 이렇게 딱 넓혀야 되는데 거기다 다 놔서.
지금 막 부쳤어요. 저기 우리 김치찌개집 자주 갔으니까 거기 가면 될 것 같은데요?
아, 두 개짜리는 완전 물이고, 이거 해봐, 이거. 이거는. 하면 또 싱거워지니까. 이 정도 네 개짜리면 괜찮을 것 같아.
조금 나은 것 같아요.
그렇죠?
근데 단맛이 조금 안 나는 것 같아요.
단맛이 좀 약하죠. 일반 사람들은 단맛에 좀 저기 돼가지고.
원래 그래서 꿀을 타긴 하거든요, 미숫가루.
그리고 여기다가.
이거 물 넣으면 괜찮을 것 같은데요? 녹아버릴 것 같아요. 지금 날씨가 너무 더워서. 보기만 해도 시원하네요. 시원하시죠, 목사님?
나눠드릴 거예요.
음. 넘치려나?
넘쳐도 괜찮을 것 같아요. 금방 녹을 것 같아요. 와, 오늘이 체감온도 사십 도가 넘는데 시원한 얼음물은 준비가 됐습니다.
먼저 드리고.
어, 이거를 더 해야 돼.
내가 내가 섞을게. 하나 더 타봐. 그 장로님 것도 하나 달라고 하려고. 섞는 게 힘들어. 그냥 이렇게.
그냥?
우와.
알갱이 식혀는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?
아, 사드, 사드리려고?
일단 맛은 그럼 수진자매가 보장하는 거예요 오늘?
아, 그거 안 섞인 거야?
아, 아니야? 조금 더 섞어드릴게요, 선생님.
어, 잠깐, 잠깐, 조금만요.
어, 그럼, 아, 좋은 거.
차 이쪽. 근데 그냥 차도 괜찮아 돌아다니는데 어? 못하겠다 어제. 어제 많이 위에 몸에 위에서
아, 왜 숟가락 필요해?
맛 보셨어요?
안 붙어 있는 게 새 거야.
어.
지난달보다는 맛이 괜찮은데
음, 시원하기는.
이거, 이거죠, 그때. 아까 이거.
얼음을 타드릴 거예요.
음. 아, 그렇게.
아예 빼놔.
얘 뭐하냐? 얘네 뭐하냐?
물, 물 더 해야 될 것 같은데요?
새거 아닌 거 아예 빼.
응?
아 이게 새 거가 있고 뭐 또 다른 게
뭐해?
이거 붙어 있는 게
있는.
완성이에요?
빼놓을까요, 이거?
네.
빼놔야 돼. 잠시만요.
이거 다시 올려놓을게요. 나도 뭐해?
아, 시원하겠다.
안 붙, 안 붙어 있어가지고.
여기 붙여, 붙이고 있어요.
아, 붙이고, 아, 그러면 이거 좀.
어?
모래를 주워서 여기 담고 있어요.
아, 그래요?
없나요?
미숫가루 먼저 넣고, 그 다음에 설탕 넣고, 얼음 넣고 이렇게 젓는 거죠?
아니요, 설탕 넣고 미숫가루 넣고 물 넣고 얼음 넣고.
설탕 넣고, 어, 설탕을 넣고, 미숫가루 넣고,
미숫가루 넣었습니다.
미숫가루 이렇게 넣고,
를 넣어드리면
재유야.
여기서 물 넣고, 그 다음에 얼음 이렇게 넣고.
이야.
이제 설탕이 이제.
예.
맞아, 일으키는 게 아니에요. 맛이 있나요?
먹어봐, 드셔보세요. 근데 이게 우리가 이거 돌을 어떻게 전해야 되잖아요. 돌을. 그, 그 방법은 좀 해야 할 것 같아요. 돌을 전하는 건 아닌 것 같아서. 말 한마디 못 하는데.
아니, 이, 이게 오히려.
해놓고 이제 거기 간판 놓고 행주는 거기 놓지 말고
네, 좋은 것 같아요.
아, 행주, 행주는 거기 놓는 게 아니고, 아, 건빵만.
<laughs> 행주 놓지 말고 먹을 것만 거기 놓고, 근데 대신 이제 막, 막 계속 가져가면 또 문제잖아.
알아서 사람
다 가져가면 와가지고 그러니까 한 명 뭐 아무거나 그거는 목사님 원하시는 뭐 이렇게 하고.
그럼 거- 건빵이랑 홍차 할까요?
주전자에다가 그냥 하나 해가지고 오시는 분들은
네, 그, 네, 그래도 될 것 같아요.
한 사람, 한 사람 거기
예,
한두 한두 명, 두
놓고.
예.
명, 두 명 정도 놔두고.
혹시 관심 보이시면 뭐 종이컵 조그만 거에 따라드리면 되겠네요.
아, 그러면 오케이. 그러면은 건빵이랑 차 하나 해놓고 행주는 우리가 가지고 돌아다녀 나눠주는 용으로 하고.
네. 나눠주는.
그리고 내가 저거 사실 밖에다 세워놓으려고 산 거였어.
네, 너, 어, 저런 거 좋은 것 같아요.
어, 저기다가 혹시 우리 지금 시간 별로 없는데 문구 뭐로 하면 좋을까?
그 하나님의 교회가 아니란 걸 확실히 알릴 수 있는 뭔가를 해야 될 것 같아요.
그럼 우리는 하나님의 교회가 아닙니다. 이렇게.
<laughs> 어, 제이더블유.
우리는 이단이 아닙니다. 이렇게 써.
아, 요즘 홍대 이런 데 가면 저런 거 세워놓고 너무 많이 해가지고.
그러니까 제가 그거 염려했었던 거거든.
아, 여호와의 증인.
응, 응.
정명석 막 이러고 제이엠에프인가? <laughs> 천재석은.
내가 천재석이다. 이런.
그냥 대한예수교 장로회만 있으면 된대요.
그게 딱 보이면 저는
예, 대한예수교 장로회가 제일 좋대요.
그게 아 그게 그렇긴
안심되거든요.
어.
한 인, 인지도가 제일 높으니까
대한예수교 장로회.
대한예수교 장로. 전 그게 보이면 아, 아니 참 좋은 교회다 이렇게 저는 생각해요.
하고 장, 뭐 정함교회 딱 이렇게만 하면 돼요.